2026년 1월은 52년 용띠에게 평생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귀한 달입니다. 특히 가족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으며 마음의 평안과 함께 뜻밖의 경제적 기쁨까지 함께 찾아올 수 있는 기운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건강이나 재물 문제로 마음 졸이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걱정이 많아 잠 못 이루던 날들이 이제는 달라질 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강을 지키는 방위와 색깔, 재물운을 높이는 숫자와 풍수 비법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52년생 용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소는 묵묵히 땅을 일구는 존재로 천천히 쌓아가는 힘을 상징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새해의 시작이라 앞으로 펼쳐질 1년의 기초를 다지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존재로 크고 역동적인 기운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소의 기운과 만나면서 용의 빠른 움직임에 안정감이 더해지는 특별한 조화가 생깁니다. 무속적으로 천지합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지합덕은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큰 복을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번 달 52년생 용띠에게 이러한 천지합덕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하늘을 상징하는 용이 땅을 상징하는 소와 만나 꿈과 현실이 균형을 이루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달 52년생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빛을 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리더십이 강한 띠이지만 특히 이번 달은 가족이나 지인들이 자연스럽게 조언을 구하러 찾아오는 일이 많아집니다. 명리학에서 식상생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식상생재는 내가 가진 재능과 지식이 재물과 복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입니다. 52년생 용띠는 이미 충분한 인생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 경험이 이번 달에는 주변에 나눠줄수록 더 큰 기쁨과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습니다. 소의 기운은 소화와 흡수를 돕는 에너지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평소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기운이 쉽게 빠지셨던 분들도 이번 달은 몸이 안정되고 활력이 회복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천천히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빠르게 움직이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아침에 일어나 차분하게 하루를 준비하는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속에서 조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조신은 아침에 신령한 기운을 뜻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그날 하루 전체의 운을 좌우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하루에 좋은 기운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안부를 묻는 행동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짧은 인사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끊어졌던 인연을 다시 이어주고 뜻밖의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이번 달 52년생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 간의 화목함이 더욱 깊어지고 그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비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견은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존재로 서로를 이해하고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뜻합니다. 이번 달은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비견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평소에는 바빠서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했던 분들과 자연스럽게 만남의 기회가 생기거나 전화 통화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경제적 소식도 기대됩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작은 금액이지만 뜻밖의 수입이 생기는 등 재물과 관련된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 이제야 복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관심이 가는 물건이나 장소가 생겼을 때입니다. 무속에서 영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감은 신령한 기운이 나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으로 이유 없이 끌리는 느낌이 들 때는 그곳에 복이 숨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가지 않던 장소에 문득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직감을 따라가 보세요. 그곳에서 오랜 인연을 만나거나 마음의 위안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누군가 뜻밖의 제안을 해올 때도 너무 빨리 거절하지 마세요. 용띠는 자존심이 강해 도움을 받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제안 속에 숨겨진 기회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과거를 돌아보며 아쉬움에 머무르는 시간입니다. 용띠는 회고적인 성향이 있어 때때로 지나간 일들을 떠올리며 후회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새해의 시작이자 앞으로 나아가는 에너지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과거는 소중한 경험으로 간직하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몸이 피곤할 때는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는 책임감이 강해 스스로를 혹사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쉼 자체가 복을 쌓는 행위입니다. 휴식을 통해 기운을 회복하면 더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다음으로 52년생 용띠의 2026년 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을 품은 달로 대지가 단단하게 응축되며 묵직한 안정감을 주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겨울의 마지막 추위 속에서도 땅 속 깊이 뿌리를 내리며 봄을 준비하는 생명력이 조용히 자라는 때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타고난 띠로 역동적이고 변화를 주도하는 힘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번 달 소의 기운은 용띠에게 날아오르기보다는 발을 땅에 딛고 차근차근 쌓아가는 방식으로 운을 펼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진토와 축토의 만남이라 표현하는데, 진토는 용띠가 품은 봄의 습한 흙이고 축토는 소가 지닌 겨울의 차가운 흙입니다. 이 두 흙이 만나면 서로 기운을 나누며 단단하면서도 생명을 품을 수 있는 토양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달 용띠는 빠르게 움직이기보다 천천히 기반을 다지는 것이 오히려 금전운을 키우는 지혜로운 방법이 됩니다. 이달 52년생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후배들 사이에서 용띠의 조언이 큰 힘이 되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기회가 따라옵니다. 누군가 용띠에게 사업 조언을 구하거나 재산 관리에 대한 의견을 물어보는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곧 새로운 수입의 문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과거에 뿌려둔 씨앗이 조용히 싹을 틀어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은혜를 갚으려 찾아오거나 잊고 있던 투자나 저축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서두르지 않고 매일 조금씩 꾸준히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복을 쌓는다고 표현하는데, 복은 한순간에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정성이 쌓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지출 내역을 확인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며 여유 자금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작은 행동들이 나중에 큰 금전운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를 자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 속에서 뜻밖의 재물 정보가 들어오거나 함께 힘을 합쳐 이익을 만들어낼 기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용띠는 혼자 힘으로도 충분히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함께하는 힘이 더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 52년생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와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예전 직장 동료나 오랜 친구가 연락을 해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런 만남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서로의 경험과 자원을 나누며 실질적인 이익을 창출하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건강관리에 신경 쓴 만큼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그 안정감이 금전운으로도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여유롭고 여유로운 마음이 좋은 판단을 만들어 재물을 지키고 불리는 지혜가 생깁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뭔가를 천천히 해보고 싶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입니다. 이는 하늘이 용띠에게 보내는 신호로 지금이 바로 기반을 다질 때라는 뜻입니다. 이럴 때 새로운 저축 상품을 알아보거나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아보거나 오래 미뤄뒀던 재산 정리를 시작하면은 그것이 나중에 큰 재물로 돌아옵니다. 또한 누군가 용띠에게 협력을 제안하거나 함께 일을 해보자는 이야기가 나올 때 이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검토해보세요.
그 속에 숨어 있는 금전적 기회가 생각보다 훨씬 크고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하게 큰 결정을 내리거나 한 번에 많은 것을 바꾸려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은 천천히 가는 것이 오히려 더 안전하고 확실한 결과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이번 달 용띠에게 가장 큰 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주변 사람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실수를 예방할 뿐 아니라 더 좋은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52년생 용띠의 2026년 1월 로또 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흙의 기운이 단단하게 자리 잡는 기축월로 시작됩니다. 흙은 만물을 품고 키우는 대지의 성질을 가졌기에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저장하는 힘이 강한 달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가진 존재로 물과 구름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며 변화를 주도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52년생 용띠는 물의 성질을 타고났기에 흐르고 스며드는 힘이 남다르게 강합니다. 이번 달 흙의 기운은 용띠의 물 기운을 안정적으로 담아주는 그릇 역할을 합니다. 마치 큰 강물이 넓은 들판을 적시며 풍요를 만들어내듯 용띠의 풍부한 경험과 지혜가 현실적인 결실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무속에서는 진토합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용의 흙이 물을 만나 저수지를 이루듯 큰 복을 담는다는 뜻입니다. 52년생 용띠는 이번 달 바로 이 진토합수의 기운을 타고 있어 오랫동안 준비하고 기다려온 일들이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로또운에서 이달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흙의 저장 기운과 물의 흐름 기운이 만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의 기회가 흘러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52년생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인연들이 다시 활성화되면서 귀한 정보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평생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관계를 깊이 있게 맺어온 덕분에 이제 그 인연들이 보답하듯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시기가 왔습니다. 특히 오래전 함께 일했던 동료나 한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구로부터 뜻밖의 제안이나 조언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남 속에서 숫자나 날짜에 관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갈 때 그것을 가볍게 흘리지 말고 마음에 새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직관을 믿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보이지 않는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이 남다릅니다. 이번 달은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떠오르는 생각이나 산책 중에 문득 스치는 느낌의 중요한 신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 해가 뜨는 시간에 깨끗한 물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은 용띠의 본성을 깨우고 기운을 맑게 해주기 때문에 맑은 정신으로 하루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이번 달 52년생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지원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금전적인 도움일 수도 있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힘이 되는 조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세대와의 대화 속에서 세대를 넘어선 지혜가 교환되며 새로운 관점이 열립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겨울철이지만 몸의 순환이 좋아지고 따뜻한 기운이 내면에서부터 차오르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되는 숫자의 패턴입니다. 같은 숫자를 하루에 여러 번 보게 되거나 특정 날짜가 계속 눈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하늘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천시라고 부르는데 하늘이 때를 알려주는 신호라는 뜻입니다. 또한 까치나 까마귀가 유난히 가까이 다가오거나 집 주변에서 자주 울음소리를 낸다면 이 역시 길한 소식의 전조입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장소나 상황에서 우연처럼 마주치는 인연이 있다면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적절한 만족을 아는 지혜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용띠는 큰 꿈을 품는 성향이 있어 때로 한 번에 모든 것을 이루려는 마음이 앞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달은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것이 오히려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기회라도 감사히 받아들이고 그것을 키워나가는 마음가짐이 더 큰 행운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몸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따뜻하게 보온하고 특히 허리와 다리를 잘 관리하는 것이 전체 운의 흐름을 지켜주는 방법입니다. 이제부터는 52년생 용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흙의 기운이 묵직하게 자리 잡는 달로 대지가 겨울의 한기 속에서도 봄을 준비하듯 내면의 힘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원래 수기를 품고 태어난 신령스러운 존재로 물과 구름을 다스리며 하늘을 오르는 기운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의 흙기운은 용띠에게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무속에서는 토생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토생금은 흙이 쌓이고 단단해지면은 그 안에서 금이 생겨나고 재물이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52년생 용띠에게 이번 달은 바로 그런 흙의 기운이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지혜를 단단한 재물로 바꿔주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이 시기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황금빛입니다. 황금빛은 흙이 품고 있는 보물의 기운이자 가을 들녘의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존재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땅속 깊은 곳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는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황금빛을 가까이 하면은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들이 결실을 맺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52년생 용띠는 인생의 풍부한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로 그동안 쌓아온 신용과 관계가 이번 달 황금빛 기운을 만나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옷차림에 황금색 계열의 소품을 더하거나 집안 거실에 황금빛 소품을 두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기운이 모이고 돈복이 높아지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색상은 은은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안정과 축적을 뜻하는 색으로 용띠에게 이번 달 꼭 필요한 정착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용은 원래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하는 존재이지만 52년생 용띠에게는 이제 안정 속에서 누리는 풍요가 더 큰 복으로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갈색은 흙의 본래 색깔로 모든 것을 품고 키워내는 어머니 같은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색을 가까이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불필요한 걱정이나 조급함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신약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신약은 몸의 기운이 약해져 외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상태인데 52년생 용띠는 오랜 세월 많은 일을 겪으셨기에 이번 달만큼은 갈색의 안정된 기운으로 몸과 마음을 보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색 계열의 옷이나 이불, 쿠션 같은 것들을 사용하면은 심신이 편안해지고 그 안정감이 곧 금전운으로 연결됩니다. 이번 달 52년생 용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모든 것들이 비로소 제대로 된 평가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주변 사람들을 위해 애써온 시간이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노고가 때로는 당연하게 여겨지거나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던 경우도 있으셨을 겁니다. 이번 1월은 그런 모든 수고가 빛을 보는 달입니다. 자녀나 손주 또는 오랜 친구나 지인들로부터 감사의 말을 듣거나 실질적인 도움을 받는 일이 생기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위안과 함께 경제적인 여유도 함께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이번 달은 건강관리가 곧 재물운으로 이어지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용띠는 본래 기운이 강한 띠이지만 52년생의 경우 몸을 돌보는 것이 곧 복을 부르는 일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몸이 편안해야 신명이 깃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신명은 몸과 마음에 깃드는 밝은 기운을 뜻하는데 이것이 충만해지면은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이 찾아옵니다. 규칙적인 산책이나 가벼운 체조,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가 모두 신명을 불러오는 방법이 되고 그 신명이 곧 돈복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새로운 옷을 장만하거나 건강검진을 받거나 평소 미뤄뒀던 취미 활동을 시작하는 것이 모두 재물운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우주에 전해지면은 우주도 그에 맞는 복으로 화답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작은 선물이나 관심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용띠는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성품을 타고났기에 이번 달 그 마음을 표현하는 만큼 더 큰 복이 돌고 돌아 돌아오게 됩니다. 황금빛과 갈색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들이고 몸과 마음을 편안히 하며 주변과 따뜻하게 소통하면 이번 1월은 52년생 용띠에게 재물과 건강 그리고 마음의 평화가 함께 찾아오는 정말 귀하고 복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2년생 용띠의 2026년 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두꺼비 장식입니다. 무속에서는 삼족금섬이라고 하여 세 발 달린 두꺼비가 재물을 물고 오는 신령스러운 동물로 여겨집니다. 특히 2026년 1월은 소의 해가 시작되면서 흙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원래 물과 흙이 함께 어우러진 존재로 흙 기운이 강해지면은 재물의 기반이 단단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황금빛 두꺼비는 바로 이 흙의 기운을 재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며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두시면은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재물로 모아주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52년생 용띠는 올해 75 나이로 삶의 지혜와 경륜이 가득한 시기이기에 이 두꺼비가 그동안 쌓아온 덕을 물질적인 풍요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옥으로 만든 용조각입니다. 용띠에게 용 모양의 물건은 본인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일깨워주는 상징입니다. 무속에서 용은 승천하는 기운을 가진 가장 상서로운 영물로 여겨지며 특히 물과 하늘을 오가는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6년 1월은 병고년이 시작되기 전 기축월이라는 소의 달이 먼저 열리는 시기입니다. 소는 땅을 다지고 기반을 만드는 동물이며 용은 그 기반 위에서 하늘로 오르는 존재입니다. 이 둘의 조화는 재물의 뿌리를 깊게 하고 그 위로 크게 번영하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옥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용띠에게는 건강과 재물을 동시에 지켜주는 가장 이상적인 소재입니다. 책상 위나 침실 머리맡에 두시면 잠자는 동안에도 좋은 기운이 몸 안으로 스며들어 하루하루 활력이 생기고 재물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세 번째는 붉은색 천으로 감싼 5개의 동전 묶음입니다. 이것을 오제전이라고 부르며 다섯 황제의 기운이 깃든 동전으로 재물을 지키고 불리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2026년 1월은 불의 기운이 강한 병고년과 흙의 기운이 강한 기축월이 만나는 시기로 불이 흙을 데워 생명력을 불어넣는 구조입니다. 용띠는 이 시기에 과거의 노력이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흐름을 맞이하게 되며 오제전은 그 결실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더 크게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붉은색은 무속에서 액운을 막고 복을 불러들이는 가장 강한 색으로 여겨지며 특히 새해를 시작하는 1월에는 한 해의 운을 밝게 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지갑 안이나 자주 사용하는 가방 속에 넣어두시면 외출할 때마다 재물의 기운이 함께 따라다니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금전적인 이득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52년생 용띠에게 2026년 1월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귀한 시기입니다. 소의 달인 기축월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재물의 토대를 다져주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용띠의 본래 기운인 상승과 발전의 힘이 이 토대 위에서 더욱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을 바꿔주는 실질적인 도구입니다. 황금 두꺼비는 재물을 모으고 용은 건강과 기운을 지켜주며 오제전은 들어온 복을 지키고 키워줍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활용하시면은 한 해의 시작인 1월부터 재물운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그 흐름이 1년 내내 이어지는 밝고 풍요로운 한 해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